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런 질문을 저에게 많이 합니다. 2021년에 신축하려고 합니다. 언제 공사하면 좋을까요? 그렇다면 설계는 또 언제 시작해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봄에 공사를 시작하는 게 많은 분들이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2월이나 3월 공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봄에 시작을 해서 겨울이 되기 전에 완공이 되기 때문에 동절기 공사를 피하면서 공사를 시작할 수 있는 타이밍이 제일 좋은 게 2월과 3월입니다. 그래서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사 시점을 보면은 설을 지나고 나서 바로 공사하는 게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설은 보통 이제 1월 중순이나 2월 초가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건축주분들이 움직이는 시점이 설을 지나고 본격적으로 일을 하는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설을 보내고 나서 공사를 시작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2월이나 3월에 일하기 아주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꾸로 설계를 염두에 봐야 되겠죠. 2월이나 3월에 착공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설계 착수를 언제 해야 되느냐? 설계 착수를 9월이나 10월에 착수를 해야 됩니다. 최근에 저희가 인허가를 해보면 인허가 기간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예전에는 3주면은 얼추 끝났는데 최근에는 2달 걸리는 경우도 있고 빨라도 한 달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거꾸로 이거를 산정을 해보면은 보통 설계 기간을 4개월에서 5개월 정도로 봐야 됩니다. 이 설계 기간은 시공사를 선정하는 기간까지 포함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여러분이 잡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소한 4개월에서 5개월을 잡아야 시공사 선정, 계약, 또 철거 준비 이 부분들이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략 한 5개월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9월달, 10월달에 설계사무소를 선정해서 설계를 착수해야만 내년 2월이나 3월에 착공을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9월이니까요. 9월, 10월에 업무를 바로 시작을 해야만 내년에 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현명한 건축주라면은 9월부터 설계사무소 선정해서 업무를 시작을 해야만 내년 2월에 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서둘러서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